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전라남도는 농업 분야 미세먼지 감축을 위해 올해부터 노후한 경유 농기계의 조기 폐차 지원 사업을 실시합니다. 지원 대상 농기계는 이천십삼 년 이전에 생산된 경유 트랙터와 콤바인으로 농협 면세유 시스템에 등록돼 있고 정상 가동이 가능해야 합니다. 올해 사업비는 삼십팔억 원으로 트랙터는 한 대당 최대 이천이백사십구만 원, 콤바인은 천삼백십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보유 수량에 관계없이 농가당 한 대만 지원이 가능하며 신청을 원하는 농가는 각 시군 농기계 담당 부서에 문의하면 됩니다. 대상자로 선정되면 폐차업소에서 농기계 가동 상태 여부를 확인한 뒤 폐차 확인서를 발급받아 보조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환경부는 올해 하천 인근 주민이 홍수 정보를 빠르게 인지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홍수특보와 정보 지점을 대폭 늘리기로 했습니다. 우선 국가하천과 지방하천 주요 지점에 발령하는 홍수특보 지점은 유월 중순에 시작되는 홍수기까지 예순아홉 개로 늘리고 연말까지 일흔다섯 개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또 하천 수위를 실시간으로 관측해 하천 내 공원과 주차장 등 취약 지점의 단계별 침수 위험을 제공하는 홍수 정보 지점은 지난해보다 백이십오 개 늘어난 오백삼십사 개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홍수특보 정보 등 전국의 홍수 상황은 홍수 알림이 앱을 이용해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수 있고 인근 하천의 홍수 정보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경남도 농업기술원은 최근 골드키위 소비가 증가함에 따라 국내에서 개발한 신품종 골드키위 묘목 보급에 나섰습니다. 경남도 농기원은 다음 달 이십 일까지 희망 농가의 신청을 받아 올 가을부터 내년 봄 사이 분양할 예정입니다. 효율적인 재배와 관리를 위해 삼백 평 이상 키위 재배 요건을 갖춘 농가를 우선 선정해 보급합니다. 이번에 보급하는 골드키위 품종은 감황, 선플 등 국립원예특작과학원에서 육성한 신품종으로 당도가 높으며 가을철 서리 회피가 가능합니다. 분양을 희망하는 농가는 경남도 농기원 원예연구과에 문의하면 됩니다.
제주시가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을 서둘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제주 지역 보험 대상 품목은 감귤, 옥수수 등 쉰두 개 품목으로 품목마다 가입 기간이 달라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오, 유월에 가입 가능한 품목은 감귤, 고추, 고구마, 옥수수 등입니다. 비닐하우스나 시설 작물은 연중 신청이 가능합니다. 제주시는 보험 가입 농가의 보험료의 팔십오 퍼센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험 가입은 지역 농협에 신청하면 됩니다. 제주시 관계자는 최근 자연재해로 인한 농작물 피해 발생이 증가하면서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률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며 피해가 발생해도 안정적으로 영농활동을 할 수 있도록 농작물 재해보험을 가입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충남 서산시가 천수만 간척지 비지구에 조성하는 그린바이오 스마트시티에 스마트팜 설비 공장이 들어섭니다. 서산 그린바이오 스마트시티는 시와 현대건설이 내년 말까지 천수만 비지구에 칠천구백억 원을 들여 첨단 농업 바이오 단지와 육 차 농산업 융복합단지 등을 조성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중 서산시가 사백억 원을 들여 조성할 스마트팜 플랜트 수출단지는 오 세대 통신망과 저탄소 기반 스마트팜 구성에 필요한 설비를 제조 공급하는 시설로 스마트팜 선진국인 네덜란드의 첨단 기술이 적용될 예정입니다.